안녕하세요. 장희입니다. 오늘의 카페는 남해에 있는 앵강마켓입니다. 분위기도 좋고 예뻐서 인기가 많은 곳이에요. 저도 갔는데 예쁘더라고요. 인기도 많고 분위기도 좋고. 복숭아에이드랑 녹차랑 양갱 하나 주문했는데 플레이팅이랑 너무 앵강마켓스러운 느낌? 예뻐서 좋았어요. 복숭아 에이드는 달달하면서 시원했는데 약간 단맛이 강한 편이었어요. 녹차는 이렇게 나오는데 얼음이 들어있어서 시원했고 뭔가 끝맛이 깔끔했어요. 색감도 좋고 녹차를 좋아하시지 않아도 잘 드실 것 같은? 양갱도 주문했습니다. 맛이 진짜 좋고 퀄리티도 좋고 식감이 진짜 너무 좋았어요. 인위적인 단맛이 아니라 진짜 맛있어요.
자기 이거 한번 먹어볼래?
먹어봐. 근데 맛있어, 진짜. 향 괜찮아.
녹차잖아.
향이 괜찮아. 음, 맛있네.
괜찮다.
향이 괜찮지? 향이 아니라 뭐래, 그,
끝맛이 뭐라 해야 되지?
진짜 차. 너무 이쁜데? 아니, 안 가려도 돼. 짠. 뭔가 마음이 편하다.
아, 음.
오늘. 계속 힘들었는데, 오늘.